그 그때 제가 이제 징계 의결서 들고 가기 전까지만 해도 대통령께서는 수보회의에서 아침에 윤석열 총장의 비위를 장관의 징계 청구를 통해서 들어보니 네 글자로 말씀하셨어요.
어, 어, 어.
이거 알아맞히면 이따 샌드위치보다 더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laughs> 저 배불러요.
안 알아맞히겠어요?
<laughs> 뭐라고 하셨는데요?
거부하는 거예요?
네 글자.
네 글자.
대통령이 수석 보좌관 회의에서
회의에서 윤석열 총장의 비위를 한마디로 표현하셨어요.
음.
네 글자로.
엉망진창?
그 비슷한데.
음.
근데 좀 고상해야지 좀.
설상가상?
아니.
첩첩산중?
점입가경?
아니.
어우 좀
음.
거의 근접해요.
어 그 그러니까
네.
어,
괜찮았어.
네.
네. 눈이 들어가 일단.
형 이런 거 잘하잖아.
눈이 들어가. 눈 시리고 있어요. 눈이 막 따가워.
눈?
어.
음.
눈이 따고?
네.
눈이 따갑다고요?
어. 그래서 막 안경을 끼는 거예요.
눈,
저렇게.
이렇게 안경이
눈 다래끼?
<laughs> 목불인견.
<laughs> 아, 아 대통령이 그런 표현까지 쓰셨다고요?
아, 목불인견이다.
네네.
그러면 그 뒤에 이야기가 안 맞잖아.
그래, 그래서 저에게 힘을 실어 주셨다고 저는 느낀 거죠. 네네.
확신하셨겠네.
대통령께서 십일월 이십사일 징계
그게 십일월이에요?
하기
청구하고 한
어.
하기 전 아니에요?
일주일 뒤에,
아 일주일 뒤에요?
아,
어, 일주일.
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음.
아니, 그 한 달 사이에 뭐가 그렇게 바뀐 거지?
그러니까 십이월 초까지만 해도 대통령께서 그랬어요.
목불인견. 야, 이거는 오늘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교하게
헤드라인이다.
네.
어.
되치기 안 당하게끔 철저하게 준비하고
네.
음.
시점을 잘 택해라 이런 어떤 어 메시지 그런 의중을 읽었다고 해요.
네. 네. 네.
당시에 이제 청와대 멤버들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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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이제 그 언론이 징계위를 파탄 내기로 작정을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징계위원이 누구인가, 이 사람이 어느 대학이고
맞아요. 그 네네네.
음.
어느 고향이 어디냐 해서 선입견 갖고 있다. 마치 판사 사찰 문건에서 판사 성향 분석해가지고 조리돌림 하듯이
음.
음.
신용을 떨어뜨리듯이 징계위원들을 샅샅이 뒤져가지고 다 찾아내가지고
음.
아.
괴롭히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징계위원들이 위축이 돼.
네. 부담 갖지.
음.
그래서 두 명은
부담 가자.
안 나왔어요.
어, 안 나오는 거예요.
예.
연락 두절인 거예요.
연락 두절이에요?
그랬어요.
아, 그랬어?
네.
당시에.
그래서 징계위 자체를 흔들어 버리고 나중에 그걸 절차적 하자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하는
와.
맞아요.
거예요.
그때 기억나요.
네, 네.
음.
아.
아, 그들은 뭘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걸 못하게 하려고.
못하게 하는 거지.
못하게 하려고 한 거지.
징계.
그러니까 징계 방해 행위죠.
그러니까 언론들이?
그렇죠.
징계는 음. 대통령의 인사권 속에, 그러니까 장관의 권한은 선출된 대통령 권력으로부터 나온 것이지 장관 고유 권한이 아니에요.
예. 예.
대통령 인사권 속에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정혜 씨 질문은 징계위원회에 소속된 그 구성원들을 흔든 게 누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네. 네.
언론이 흔들었다는 거예요? 검사가 흔들었다는 거예요?
모르죠. 그러니까 검언유착이니까.
그렇죠.
네.
형태는 언론의 형태로 나왔지만
네. 네.
어.
뒤에 누가 배후 조정했는지 모르는 거죠.
이제 알 수 없고.
왜냐하면 윤석열 측의 변호인들이 그걸 하자를 자꾸 주장하니까.
예. 음. 맞아요. 그랬죠.
음.
그래서 자꾸 기피
아니 기
음, 음,
신청하고 뭐 의사 정족수가 모자란다, 잘못된 그시다 이렇게 절차적 하자를 주장하는데, 그래서 간신히 징계위를 성립을 시키기 위해서 당연직 위원이 오긴 왔어요.
어. 맞았어요. 맞아.
네.
그러니까 검찰 에, 그 당시 이제 에, 대검에 있는 그 부장 한 분이 여기에 당연직 위원인데 있어요.
음. 예. 한 부장이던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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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긴 왔으나 겁을 내가지고
네.
예.
어.
출석을 안 한다는 거야. 법무부까지 와가지고.
맞아, 맞아,
네,
와.
맞아.
그래서 의사 정족수는 맞춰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당신의 공직상의 의무 아니냐.
음, 음,
음.
아유.
징계위원으로서.
음.
음음.
그 정도로 총장이 겁난다니까요.
그렇게 무서웠어요?
어, 그 당시에
네네.
아니 그 장관님도 조금 무섭긴 했어요?
그랬어, 진짜. 예.
나는 무섭지만 장관이 쫄면은 국민이 위험한 거지 어떻게 되겠어.
어. 와, 장관도 쫄았어요?
아니, 쫄긴 쫄아도 쫀다고 표시를 할 수가 없는 거지.
아, 쫄았네. 아유, 그거를 대통령께서 보셨나 보다.
아니 근데 아까 추미애 장관님
<laughs>
어, 네, 네,
말씀하신 내용 중에 중요한 맥락이 있어. 뭐냐면 아까 수보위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의결 저기 징계 의결서를
와.
음, 네,
보고 이거 심각한 사, 사안이다라고 판단을 했고 잘 준비해라라는 메시지가
목불인결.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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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었다고 한다면 저도 그렇게 들었거든요. 그럼 아, 자, 그 얘기야.
근데 한 달 사이에 그만두라고 했잖아. 한 달 사이에.
그러면 아까 추미애 장관님께서 뭐, 무슨 얘기냐면 당에서 재보궐 때문에 추미애 장관이 그만뒀으면 좋겠다. 징계 의결이 된 이후에 그렇게 주장했다면 문재인 대통령의 의지보다는 물러나는 사태 배경에 당대표나 청와대 정무라인이 세게 압박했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봐요. 그게 당대표는 당시에 이낙연이었고 비서실장 노영민, 청와대 정무수석이 최재성이었거든요. 사실 민정수석실은 그 당시에 힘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김종호 민정수석은 감사원 출신이었기 때문에 힘이 없는 걸 없었던 그런 청와대 분위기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대통령의 과연 의중이 센 거였냐 아니면 당의 요구가 셌냐 이게 지금 관심사야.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낙연 총리 쪽으로 쓱 한번 몰아가려고 하는 것
음.
몰아가는 게 아니라 정황상 들어보니
같네요. 네. <laughs> 아, 이낙연 나쁜 사람이다라고 몰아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아니 저는
자 뭐야 저건.
아,
이재명 대표가 뭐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그러는데 백지장 맞들었는데 방향이
음.
다르면 찢어지죠.
틀리면 찢어져요.
예.
음.
그러면 맞들면 나은 게 아니지. 맞들면 찢어지지. 지금 상태로는.
아, 지금 이낙연 <laughs> 대표를 지금 비판하시는 거군요.
아니 이제 그렇게 이해하기 쉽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방향이 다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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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방향이 다르다.
저는
그러니까
어.
예.
아니 기회 좀 줘.
아무 개혁도 안 하고 두루뭉수 현상 관리만 하고 지지율 전전긍긍하고
예예. 음음.
어.
그러면서 또 표 달라 그러면 누가 표 줍니까? 신용이 다 떨어졌는데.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통렬한 자기 성찰과 음. 반성 없이는 다시 광장에 사람을 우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고에너지 민주주의라고 해요.
네.
음. 에너지가 막 끓어 넘쳐요.
아, 너무 높아.
네.
네.
그런데 그 고에너지 민주주의를 수용하는 정치 집단이 너무 자격 미달이에요.
네.
또 시대적 과제를 해결할 능력 미달이에요. 어, 의지 미달이에요.
네.
이 상태로는 너무 간격이 커.
알겠습니다.
그래서 국민도 불행해요.
네.
이거 정치 너무 아니하고 쉽게 그냥 먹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정치를 끌어올려서 이 고에너지 민주주의를 흡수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춰야 돼요.
네.
네, 네.
네, 그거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제 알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말씀드린 거라고요.
네. 알겠어요. 네. 그래서 제가 질문이 하나가 있어요.
네, 네. 답변 다 했는데.
아니, 그러니까 최근에 인터뷰하신 게 굉장히 화제가 많이
네,
음.
됐지 않습니까?
네.
추윤 갈등이 심할 때 대통령이 내 편을 들어줄 줄 알았는데 대통령께서 직접 나에게 사퇴를 지시하셨다.
음. 물러나라.
왜냐하면 목불인견이라고 하셨기 때문에 대통령님은 내 편이다.
그 한 달 상간에 어. 네네네.
중간에 농간이 있다. 내가 만나서 말씀드리면 물러나지 말고 소임을 다하라고 할 것 같다.
알았어요. 어. 어. 할 것 같았다. 그런데 이제 막상 만나봤더니 사퇴를 지시하셨다.
네네. 네. 당에서 요구하니 당신도 당대표 해봐서 당의 입장을 너무 잘 알지 않느냐 하시는데 제가 드릴 말씀이 없더라고요.
어. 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당시 당대표는 이낙연 대표였고요.
네.
최진봉도 뭐 할 말이 있대.
자, 그런데 장관님, 일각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네. 네.
사실을 알리는 것도 매우 중요하지만 추미애라는 사람은 정치인 아니냐.
네. 음.
그러면은 정무적 판단이 중요한데 이런 발언을 함으로 인해서 윤석열 당시 총장의 중대 비위 사실은 다 사라져버리고 모두가 문재인 대통령 사퇴 지시만 기억한다.
네.
이거 정치인으로서 정무적 판단 잘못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존재하더군요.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여태 아니 안 날카로웠어.
날카로웠지? 약간. 어.
아까 얘기를 했는데 안 듣고 질문을 하는 거야.
날카로웠지? 네.
뒷북 질문이야.
예.
매부쇼의 한계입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네.
앞에 거 편집이니까. <laughs>
마음대로 편집이야, 그죠?
이게 녹화거든요.
네.
이게 생방이 아니에요.
아, 장관님 그냥 시키는 대로 하세요.
그러니까 아, 네, 네.
어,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해.
예.
대통령이야. <laughs>
윤석열하고 비슷해.
네. 집에 가라면 가는 거지 뭐.
어. 자, 정무적 판단이 아쉽다.
어, 정무적 판단이에요. 왜냐하면 음,
어, 그래요? 어.
정무적 판단을 그 민주당 특정 세력 입장에서 보면 안 돼요. 촛불 지성의 입장에서 봐야 돼요.
음.
촛불을 들었던 분들은 하루 이틀도 아니고 생업을 팽개쳐놓고 이게 나라냐 하고서 어떻게 될까 봐.
음.
자식의 미래가 어떻게 될까 봐.
네.
대한민국 무너질까 봐. 이게 세월호만 당하는 게 아니고 대한민국 전체가 침몰할 수 있으니까 그런 애국하는 마음으로 촛불 지성이 움직였어요.
네. 네.
그럼 이게 나라냐 했으면 이게 정치인이 만든 구호가 아니고 시민들이 만든
음.
그렇죠.
구호를
맞습니다.
음.
네, 우리가 잡아가지고 나라를 새로 만들겠다 약속을 드렸어요.
음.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 대선 때 어떤 그 전략적인 판단, 정무적인 판단이 있었냐 하면 홍준표와 윤석열 둘 중에 비교를 하는 거예요.
네. 음.
어떤 분들이 윤석열 되면 좋다.
음.
어, 너무 가볍게 본 거죠.
아, 진보 진영에서?
이쪽 민주당에서.
음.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더 이기기 쉽다, 만만한 상태다라고 본 거죠.
네. 박시영이 그 얘기를 한 이백 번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네.
어,
아니 나는
아, 박시영.
그거 되게 위험하다.
네, 박시영.
아니 이, 이낙연 전 대표 측에서만 제대로 뛰었으면 이재명 무조건
검
아, 그 얘기 좀 그만해요, 그거.
이겼어. 아니 그것도 일리 있는 얘기잖아.
아니 아니 검언유착을 채널에이 사건에서 봤기 때문에 어, 목소리가 지금 바이든 날리면 정도가 아니에요. 한동훈의 목소리를 한동훈 목소리 아니라고 해. 그렇게 우기고 핸드폰 비번도 안 까요.
음.
그리고 언론을 움직여 가지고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싹 다 마사지를 해요. 아, 저걸 보고 저는 저들이 정권 잡으면 완전히 검언유착 정권이 된다.